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길고양이들을 위해 만든 뽀시래기 급식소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이라 비바람에도 끄떡없고 방수 기능이 있어서 사료가 젖지 않음. 게다가 이 단 구조로 사료를 보관하고 고양이가 쉴 수 있는 공간까지 완벽하게 제공하니 개꿀. 조립도 쉽고 십 분이면 뚝딱 완성할 수 있어서 편리함. 길냥이를 챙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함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따수미 펫 텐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게 크기도 넉넉하고 우리 강아지가 아주 편안해 보임. 실내에서 딱 좋은 사이즈에다가 소재도 부드럽고 따뜻해서 겨울철에 최고임. 설치도 간편해서 X자로 꼽기만 하면 끝. 디자인도 심플해서 집 인테리어랑 찰떡이고 세척도 가능해서 위생 걱정 없음. 우리 강아지가 너무 좋아해. 매일매일 안에서 꿀잠 잔다니깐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인뮤즈 프리미엄 애견 캠핑 해먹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사이즈가 칠십 곱하기 칠십 센티미터로 소형견부터 중형견까지 넉넉하게 쓸 수 있다니 넘나 대박. Non-slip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강아지가 해먹 위에서 움직여도 흔들림 걱정 없고 메쉬 소재 덕에 통기성도 짱 좋음. 심지어 접이식이라 캠핑 갈 때도 쏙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완전 편함. 내 강아지가 이렇게 편안해할 줄이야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